오늘 내용 별거 없어요. 지각했어요. 왜냐면은 원래 제가 저녁 수영을 해가지고 회사가 끝나고 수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집에 오는데 제가 오늘 좀 깜빡해가지고 출근을 할 때 수영복이랑 이런 걸 안 가지고 간 거예요. 그래갖고 회사에서 집으로 왔다가 다시 수영장으로 이렇게 가서 약간 로스가 있었어요. 그래갖고 한 20분 늦었어요. 가자마자 배영을 하고 있더라고요. 솔직히 잘 못 알아들었어요. 아무튼 제가 아는 바에 의하면은 대충 눈치를 보자면은 한쪽 팔이 푸시 해줄 때 한쪽 팔은 들어가야 된다. 그 타이밍이 이렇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. 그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한 4바퀴, 3바퀴, 4바퀴 돌고 갑자기, 왜냐면 전 늦었으니까 갑자기 아이엠. 근데 좀 특이한 아이엠을 해요. 접배 평자 이렇게가 아니고 접배, 배접, 평자, 자접 요게 한 세트. 그래서 그거 4세트, 그게 한 세트고 그걸 4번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아이엠 기록을 쟀어요. 근데 오늘은 오리발 데이여가지고 평소 아이엠 하는 거랑은 조금 다르게 나왔고 저는 오늘 1분 45초인가 48초인가 잘 기억이 안 나요. 어떡해. 오늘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45.8인가 48.5인가 아무튼 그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. 오늘 내용이 이게 끝이에요. 내가 너무 늦었어. 그리고 그냥 뭐 별 얘기는 아닌데 저는 기록 재는 거에 별로 관심이 없고 승부욕이 없어가지고 선생님이 꽤 많이 재주거든요. 종종? 종종이 아니고 자주? 근데 맨날 까먹어요. 근데 이번에는 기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놨으니까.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그냥 혼자 연습할 때 스트로크를 재봤는데 오늘도 잘 나왔을 때는 18, 그리고 한 번 25m 18 가고 flip turn 해서 다음 25m 가는 거는 22 나오더라고요. 끝! 저 이제 밥 먹어야 돼요. 가볼게요.